안녕하세요, 스타빙입니다. 오늘의 실험은 담배의 위험성에 대해 알려드릴 실험입니다. 먼저 준비물을 소개해드릴게요. 그릇, 물, 폐를 대신할 페트병, 담배, 라이터, 빨대입니다. 그럼 실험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폐를 대신할 페트병에 물을 넣어줍니다. 물을 넣을 페트병을 그릇에 넣어주고 담배에 불을 지펴줍니다. 연기 차는 거 보이시나요?
아니요.
보시다시피 폐에 담배 연기가 가득 찼습니다. 이제 물을 빼주겠습니다.
맛있겠다.
물을 빼고 구멍에 빨대를 꽂고 후 불어줍니다. 페트병 안에 연기가 다 빠졌습니다. 그러면 한번 마스크 상태를 확인해 볼까요?
Holy shit. Oh my god. 마스크의 상태가 누래졌어요.
네, 이것은 담배에서 나온 타르입니다. 이게 네. <laughs> 이 갈색 물질 보이시나요? 이것은 담배로 인해 생기는 타르입니다. 여러분이 담배를 필 경우 이 타르가 몸 안에 남게 됩니다. 이로써 담배의 위험성에 대해 오늘 실험해 봤습니다. 여러분, 담배는 몸에 좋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 금연해요.